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플 정품 아이폰 15 자급제 블루 128GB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력과 세련된 디자인, 거기에 8% 할인가로 더욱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아이폰 15 프로 맥스 블랙 티타늄 256GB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과 아름다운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아이폰 15 프로 블랙 티타늄 256GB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애플 정품 자급제폰을 29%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놀라운 성능과 디자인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플 정품 아이폰 15 자급제 블랙 256GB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아이폰 15 프로 자급제 128GB 네츄럴 티타늄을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을 34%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수 있는 절호의 찬스.